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필수. 캐리 치즈.
알았어 알았어.
아, 샌드백님.
드백님 레디 박으세요 빨리.
뭐야, 왜 안 돼?
아, 아 화면 중간 아래 레디 박으시라고요.
준비. 자, 갑시다.
예, 좋았어.
갑니다, 갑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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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시 엠보는 지금부터 외워.
좋아.
이 자식아. 모른다고 평생 모를 거야.
자, 우리 어디서 내립니까? 우리 어디서 내려? 아, 여기? 여기 언제 내려?
예, 예, 바로 바로 내려, 바로 내려.
언제, 언제 내려?
바로 내려, 바로 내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머리 숙이세요, 머리 숙이세요.
아, 지금 내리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상해.
이거 시프트 누르면 바로 그 자리에 꽂아버리니까 시프트 누르지 말고.
좋아, 좋아, 좋아.
뭐야, 누구야? 아, 우리 팀이겠구나.
어, 누구야?
어우, 깜짝이야.
<laughs>
아이, 누구야? 아이, 쥐, 씨, 누구야? 아이, 아, 아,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야, 하지마, 왜 그래? 아,
아, 우리 팀이구나.
아, 깜짝 놀랐네.
아, 깜짝 놀랐어요.
하지 마.
내가 철권 프로게이머야, 이 자식아.
어, 저기 누구 있다. 저기,
눈을 크게 뜨세요, 크게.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아, 이거 뭐야?
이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어, 뭐야?
N쪽 N쪽 N쪽.
좋아! 좋아! 야, 한 명, 한 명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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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뒷배경에 뭔데 잡았어? 오케이.
좋아! 이겼다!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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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뭐야, 두명 에이스네? 아, 가능한 거 아니야 혹시?
야, 각이다, 이거.
하지?
각이야, 이거, 이거 잘, 이거 잘하면 돼.
우리 우리 빨리 빨리 헤어지자고. 이번에 그- 치킨 먹고.
왜 다 부시냐 이거 근데. 야,
여섯 명이다, 여섯 명. 두 명 남았어, 두 명!
어, 뭐야? 아, 나 기절, 나 기절.
이쪽 와, 이쪽 와. 아, 뭐야, 왜 뒤에? 아, 누구야? 시원한 언덕에 있었어.
아, 안 돼, 안 돼!
또!
아, 존나 아까워!
아, 나.
뭐야?
그렇지.
지금 우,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도 우리만 움직이는 것 같아.
좋아.
다 봇 같아. <laughs> 지금 움직이질 않아, 애들이.
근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 한 팀만 만나도 이긴다는 보장을 못 한다는 거야.
만남 다 줬는데 뭔 소리야? <laughs> 만나서 이긴 팀이 없어.
그러니까 아, 이거 인간 인간을 우리가 못 이기긴 해 지금은.
어디로 가나요?
여기로 갑시다.
부트캠프로 간다고?
아, 남자지, 남자지. 난 남자지.
와, 이 부트캠프.
근데 이번에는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어, 어차피 다 컴퓨터야.
어때, 어차피 다, 어차피 어딜 가든.
아니 아니야 이번에는 좀 많은 게 아까 칠십 몇 명까지 찬 다음에 갑자기 구십구 명 된 거라서 이거 인원이 좀 있을 거야. 실제 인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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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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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한다는데 아무데나 가.
내려 내려 내려.
파라다이스 가. 아, 그 베릴 좀 있으면 좋겠는데.
아까 배를 있었는데.
내 베리 갖고 있지롱.
근데 형은 어차피 총 안 쏘는데 별 상관없지 않아요?
뭔 상관 이 자식이.
<laughs>
건이, 건이 형, 형은 이제 구급 상자랑 그런 것만 딱 주워 주시고 저한테 주시면 될 것
<laughs> 샷건만
뭔 소리야, 내가 아까
같은데.
형은 샷
하드 캐리 할 뻔했어 이 자식아 아까. 어.
형은 샷건만 쏴, 샷건만.
<laughs>
얘, 얘 보시네, 보.
와.
죽여버려 그냥.
어, 누가 누가 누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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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쐈어?
어,
이백칠십오.
뭔데요?
오.
다시 shift 하고 있는데? 아, 어디야, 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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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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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씨. 저기 있다.
거기 어디에요?
오른쪽이 느낌인데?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어디, 어디, 어디? 가야 돼, 가야 돼, 뛰어!
내 뒤.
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넌,
일단 한 명 죽였어, 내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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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몰라, 나도 몰라. 드뱅이 잘했어. 드뱅 최고. 아, 너무 허벌판인데 이 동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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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너무 허벌판했다.
오른쪽.
오!
와, 이거 씨, 위험한.
칼났다, 칼났다.
이거 너무 무방비인데, 이거 지금?
아! 맞다.
누구야 누구야? 어디 어디 쪽으로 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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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뒤에 있어. 형, 상현아, 도망가, 상현아, 도망가.
어디 있는데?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그냥.
어, 온다 온다 온다.
나 버려, 나 버려.
더 뒤야?
아! 제발!
어, 온다 온다 온다. 우리 우리 뭐야?
뒤에 오고 있다! 아니, 아니!
어, 씨발, 어, 어디야, 대체? 아, 어디야?
잠깐만 잠깐만. 오른쪽 소리 같은데?
아, 이거 오른쪽 같은데, 이게. 아우, 씨발. 왼쪽.
여기 여기 숨으면 되는 건가?
왜, 왼쪽에도 있어, 왼쪽.
나 죽은 쪽.
오른쪽 느낌인데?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아, 미치겠다, 이거.
아, 소리가 안 들려. 어디가 <laughs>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뒤에, 뒤에, 거기, 거기, 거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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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아니, 같이, 같이 쏴야지!
아, 저 뒤에, 아!
아니, 아!
아!
소리.
아, 늦게 봤어, 아.
개소리 개소리.
아, 늦게 봤어, 아, 씨.
보정기가 없는데?
어, 뭐야? 아니, 뭐 선입금 하시면 어떡해요?
못 자는 거 아니야?
아, 선입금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아, 곤란한데, 이러면 진짜.
아.
뭐야, 뭐야!
아이고, 물렸다.
뭐야, 뭐야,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부탁했네요. 미리 축하.
물, 물렸다.
뭐야, 아직 안 했는데요?
야, 물렸다. 야, 고점 물렸다. 우리 안 됐다. 이거 고점에 물렸다 이거.
<laughs>
이거, 아, 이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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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미션 성공 안 했는데.
와, 물렸다.
나 이거 다, 이, 이, 이거까지 하고 이제 발 닦고 잘라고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하면 되지 뭐.
아, 너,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해봐.
아,
한 대, 한 대까지 해봐.
맨 그 발 닦고 자는 게 아니라 발 닦고 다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바로 해야 되니까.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아, 이거 또 바로 해야 되는 거네.
<laughs>
환장하겠네, 이거. 예? 어, 우리 파밍 끝났어요.
형수는 멀미 안 하면 할만하잖아.
<clears throat>
멀미 안 하면.
파?
어, 나 멀, 멀미 오늘 하나도 안 하는데?
어, 역시 돈 받으니까 멀미 안 하네.
자,
아, 그게 아니라. 일, 일사사, 일사사.
<laughs>
자, 파밍이 다 끝났으면 이제 우리도 슬슬 이동해가지고 적을 싹 죽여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야. 존버하니까 좀 괜찮았어. 존버해야 돼, 이거.
그놈의 존버, 우리가 존버, 이 존버 말 수 없어. 우리도 싸워야 돼. 우리, 우리 전사야, 전사.
역시 워로드.
점,
오, 세 명, 삼 대 삼.
삼 대 삼이다. 좋아, 할 수 있나?
이방!
백오 방이야, 백오.
백오?
오케이.
할 수 있나?
위치도 좋아가지고 될 것 같은데 이번에. <clears throat>
완전 좋아, 위치. 여기 지금 원, 와, 와.
위치, 위치 말하고 쏴. 그래야 같이 쏴주니까. 여기, 여기, 이, 이 방, 이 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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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록색 달려간다!
차가 그랬어, 씨발.
먹겠다.
나 헤드샷.
먹겠다.
나 살려줘.
아, 씨발! 아우, 야, 헤드샷. 아우, 이런 미친.
일로 와봐.
뭐야, 우리 팀 완전 두 명 죽었어.
어, headshot, headshot, headshot 맞았어. 아우.
아!
상현아, 너 그 안쪽으로 들어와. 창문 안쪽. 안 보이는 쪽으로. 어.
아, 헤드샷 맞았네.
아, 오라, 죽, 오라 죽겠다.
아. 야,
난 방에?
볼 테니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
뛴다 뛴다. 두 명 두 명 두 명.
뭐 화염병 날라왔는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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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죽었다, 상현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 씨.
아,
아, 죽, 아!
와, 씨.
아이, 아,
아깝다. 아!
데리러 가야 돼?
아, 기다려, 기다려봐.
아, 아, 어, 잠깐만, 아유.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야?
이런, 씨.
어디지? 이쪽인 것 같은데, 방금?
아, 들리나? 아, 아.
와, 씨.
어, 나 혼자 방, 방법이 없니?
이제 들리, 옌병알, 아.
살려주세요!
아, 안 돼, 안 돼, 아!
아, 다 죽었네, 이거.
혼자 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 아깝다. 아. 스커트 근데 좋다.
에이.
와.
믿어주시면 혹시 모르잖아요.
상현아, 나와라.
형, 지금 상현이 게임하는 거 안 보고 대기하러 간 거예요?
음, 상현이 게임 안 보고 있는데.
와, 이거 건우해갖고 우리 팀 이거 이러니까 씨, 못 이기지 못하지, 이거.
아, 상현이 믿고 있어. 아, 방송으로 볼게. 상현이 이겼다.
와!
상현이 먹었어.
와, 이겼어! 야, 이거 이겼어!
어, 어, 이거.
야, 이거 이겼어! 야, 대박! 야, 씨!
와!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역시 윤디 형님 만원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힘들다. 근데 이거 야, 배그 이거 치킨 먹으니까 기분 좋다.